진수는 장료, 악진, 우금, 장합, 서황을 장악, 우장서, 열전으로 묶어 조조의 무공에 있어서의 다섯 으뜸으로 평했고 이들은 후대에 오자양장으로 불리게 됩니다. 이 다섯 장수 중 악진과 함께 짬밥, 위계서열 1, 2위를 나란히 하며 30여 년간 조조에게 중용받다가 한 번의 실패로 나락간 장수가 있으니 우금입니다. 오늘 손찬이 형은 우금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물론 이 조조의 5대장 이외에는 하후연, 하후돈, 조인 같은 서열로 비빌 수 없는 천상계가 존재합니다. 우금의 자는 문칙이며 태산군 거평현 출신입니다. 참고로 코에이 삼국지 조조를 플레이하다가 우금이 둘이라 혼란스러웠던 과거가 한 번씩 떠오르실 텐데요. 큰 우금, 작은 우금으로 구분하기도 했는데 마대를 격파하고 사마의가 소가 말을 제껴버린다는 말을 믿고 독살한 그 우금이 아닌 그 폭우 때문에 인생 꼬인 우금 얘기하는 겁니다. 우금은 제북상 태수, 포신휘하 장수로 역사에 등장하는데요. 그 포신은 진궁과 함께 조조를 연주목에 추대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포신이 황건적과 싸우다 전사하게 되고 조조가 나중에 포신이 안타까워 추증도 해주는데 포신이 죽은 이때 우금은 조조군에 임관합니다. 그 왕랑이 우금을 눈여겨보고 조조에게 중용하라 청구하니 조조는 우금을 사마로 임명하고 서주를 공격, 공을 세워 도위에 임명됩니다. 여포가 연주 빈집털이 했을 때 공을 세워 교위로 승진하고 조조가 완에서 여자 잘못 건드렸다가 장수한테 야습당했을 때 병사를 정돈하여 장수군의 추격을 막는데도 공을 세웁니다. 이 과정에서 발가벗고 도망가는 아군 10여 기를 만나게 되는데 무슨 일이냐 하니 청주병들한테 털렸다. 그 우금이 대노하여 청주병들을 토벌해버립니다. 청주병을 호표기니 함진영이니 백의군이니 하는 정예병 반열로 취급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태생이 황건적 도적들이고 정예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이때도 겨우 교위였던 우금의 병사수가 수백 정도뿐이었는데 거기에 다 털린 겁니다. 청주병의 의미가 있다면 이들의 병력을 대대로 세습시켜 위나라식 세병제의 근본이 되었다 정도. 우금한테 쳐맞은 청주병들은 조조한테 우금이 팀킬을 했다고 꼰지르죠. 주변에서 우금한테 너 곧 나락간다, 그 청주병들이 고자질했다 하는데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언제 또 장수가 추격할지 모른다. 조공은 현명하니 그런 거 믿을 사람도 아니다. 그리고 전세가 안정되자 조조를 찾아가 설명을 하는데요. 조조는 오히려 공을 크게 치하하고 우금을 익수정우에 봉합니다. 이후 조조를 수행하여 하비성 전투에서 여포를 사로잡는 데 공을 세우고 조조가 원소와 관도에서 대립할 때도 다른 장수들과 함께 연이은 공으로 비장군에 이어 편장군에 오르죠. 우금이 입지적인 인물인데 쩌리 사마부터 시작해서 오직 군공만으로 바닥부터 도위, 교위, 장군직까지 오르게 되는 겁니다. 우금은 창의와 교분이 있었는데 이 창의라는 인물이 참 특이합니다. 창의가 조조한테 항복만 3번 합니다. 여포를 지원하다가 잘못돼서 항복하고 그 뒤로 2번이나 모반을 더 한 거예요. 그 두 번째 모반에서 항복할 땐 무려 장료가 직접 찾아갔습니다. 마지막 모반하다가 결국 개인적인 교분이 있는 우금한테 항복을 하는데 우금이 그 읍참창의를 해버립니다. 이게 약간 정치적인 이유도 있을 거예요. 몇 번이나 모반한 반역자가 자신에게 친분이 있다고 투항했는데 단호하지 못하면 의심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조조는 우금이 창의를 벤 것을 아쉬워합니다. 아, 나한테 항복했으면 살려줄걸, 우금한테 항복한 것도 그의 운명이다 하면서요. 기록이 많이 없는데 상당히 대단한 인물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추측하거든요. 인재 수집가 조조가 모반을 연거푸한 창의를 아쉬워하는 걸 보면 말이죠. 물론 조조는 이런 단호하고 충성스러운 우금을 더욱더 중용하게 됩니다. 우금이 조조군에서 짬이 웬만한 장군들은 쳐다도 못 볼 정도라 보면 됩니다. 대략 하후돈, 하후연, 조인, 조운급 바로 밑에라 보면 되는데 군공서열에서도 거의 앞에 나오죠. 우금이 어느 정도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있는데 조조가 주령의 지휘권을 뺏으려고 위험이 높은 우금으로 하여금 기병 수십 기만 데리고 병권을 회수해오라 한 적이 있습니다. 우금이 주령의 군영에 가서 인수 갖고 와라 하니 아무도 꼼짝 못하고 주령은 순순히 복종했다 하죠. 그리고 주령은 우금 휘하부장으로 격하되고 병사들은 우금에 복종하였다. 보통은 주변 병사들 침 좀 뱉으라 하면서 따구잡게 하고 내가 왜 지휘권 내놔야 되느냐, 내가 직접 조공을 만나보겠다 이럴만도 한데 꼼짝 못한 거죠. 모두가 우금을 두려워함이 이와 같았다. 이런 우금에게 조조는 사방장군 중 최고직인 좌장군에 임명하고 가절어를 줍니다. 그리고 우금의 인생이 꼬이게 되는 천재지변, 관우가 북진을 하는데 이때가 장마였습니다. 실제로 대호국경에서 양주자살을 하고 있던 오네가 손권이 쳐들어오긴 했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곧 장마철인데 관우가 올라오면 조인이 위험하다라고 관우의 북진을 예측하죠. 장마에 한수가 범람하고 우금의 칠군이 물에 잠겼다. 이에 관우가 배를 타고 급습하니 우금은 투항합니다. 이게 사실 너무 뼈아픈 실패인 게 그냥 전멸당한 것도 아니고 수만 명을 데리고 투항했어요. 스타로 치면 캐리어 대부대가 마인드 컨트롤 당한 거죠. 여기서 7군이 고대 군 편제상 1군이 12,500명으로 7만 이상이다 보는 시각도 있는데 이걸 1군이 병사수가 얼마니까 대략 총 병력이 얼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무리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보기엔 7군의 개념은 그 숫자를 따지는 건 무의미하고 7명의 대장이 거느리는 군대. 예를 들면 정사 조엄전에 조엄이 우금, 장요, 장읍, 주령, 이전, 노초, 풍해가 이끄는 7군을 통솔했다. 이건 단순한 1군 곱하기 N, 즉 군사수가 아니라 각 대장들이 이끄는 군대가 7개란 뜻이죠. 어떤 대장은 완편 10,000명급을 편제받았을 수도 있고 어떤 대장은 간편 5천 정도를 편제받았을 수도 있는 겁니다. 더욱이 이 7군의 출처가 조엄이 이끌던 7군이 아니거든요. 조엄은 이때 서황의 원군으로 조인을 구원하는 데 참전하고 조엄의 7군 일부는 대호전선에 투입되어 있었으니 우금의 군대는 상황이 위급하여 조조가 급조한 군대일 겁니다. 일례로 이게 조엄의 7군이 출처라면 7군이 사로잡힐 때 우금 외에도 군을 단독으로 이끌 만한 장수들이 전사하거나 같이 사로잡혀야 되는데 방덕 외에 없죠. 이 부분이 과연 우금의 7군이 정예가 맞느냐부터 해서 그냥 3군 하면 군대 숫자가 아닌 중군, 좌군, 우군 편제를 뜻하듯 그 대군의 비유 아니냐라는 의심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왜 여기 없고 대호 국경에 있는 오네도 알만한 곧 장마라 폭우가 오니 홍수가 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금은 몰랐을까?
왜 준비를 하지 않았나? 심지어 관우는 배까지 준비했죠. 그런데 앞서 얘기했듯이 이 군의 편제가 상당히 즉흥적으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높고 출정할 때 홍수 때문에 내륙에서 배를 띄워 싸운다는 생각은 더더욱 쉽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장마를 대비해서 군을 뒤로 물렸다가 장마가 끝나고 싸우면 되지 않느냐? 실제로 수엄칠군고지라 불리는 우금이 대패한 지형을 보면 조금만 올라가면 구릉지가 있다고 해서 왜 안 갔냐 하는 분들이 있는데, 조조가 우금을 보낸 이유 자체가 조인의 구원입니다. 그 지형을 보면 이것도 한수 범람을 의식해서 주둔한 거고, 여기서 더 진영을 물리면 그 사이 번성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인데 하필 폭우가 생각보다 심하게 내린 거죠. 오서에서는 사로잡힌 자들이 3만으로 나오고 화양국지에서는 7군의 병사수가 3만, 기타 열전에서는 수만 정도로 나오니 3만에서 5만 정도였지 않나. 그런데 이게 나중에 관우의 패망에 일조하게 되는데요. 관우가 서황한테 발리고 퇴각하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군공이 있었으니 수만의 포로를 생포한 거죠. 그런데 얘들을 먹여 살릴 쌀이 없는 거죠. 그래서 오나라 영지를 약탈해서 털어버립니다. 물론 포로들을 압송한 곳은 강릉이고 당시 강릉은 미방이 지키고 있었으니 정황상 관우의 지시를 받고 미방이 한 걸로 보이고요. 이걸 빌미로 잘 걸렸다. 손권이 군사를 일으켜버리는 거거든요. 물론 그 일이 아니더라도 통수쳤겠지만 우금 항복 소식을 듣고 조조는 알고 지낸 지 30년 된 우금이 방덕만 못하다 했다고 하죠. 방덕은 관우의 회유에도 응하지 않고 의연히 죽었거든요. 이 일로 방덕의 장남 방회는 훗날 성도가 함락됐을 때 관우 후손들의 씨를 말려버립니다. 관우가 망하고 나서는 우금의 신병은 손권에게 인계되는데요. 우본한테 채찍질 당할 뻔하는 등 온갖 고초를 당하다가 손권이 위나라의 신화국을 자처할 때 우금을 돌려보내니 조비 때의 우금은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조비는 순림보와 백리시가 대패했어도 벌하지 않은 사례를 들어 비록 좌장군에서 강등된 직책이지만 안원장군에 임명하고 조조의 무덤인 고릉에 가서 먼저 참배하라 하는데, 역시 우리 사이코패스 조비는 미리 사람을 시켜 그곳에 관우가 승리하고 방덕이 옆에서 화를 내고 있으며 우금이 비굴하게 항복하고 있는 그림을 그리게 해 우금은 이를 보고 한탄하다가 죽었다. 그리고 시호를 여후라 하니 이는 악시입니다. 주나라 시법에 따르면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인 경우, 이건 우금이 적군들을 죽여서 전공을 세웠다는 뜻이 아닌 수만의 아군을 사지로 몰아넣었다는 뜻으로 추측되는데 상당히 치욕스러운 시호죠. 지금까지 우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